positive한 것이 와야 됩니다. 긍정적인 것의 한계가 있을지도 몰라요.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음. 자, 긍정적인 말은 A번뿐이 없네요. 답 A번이죠. 음. Abundant, 풍부한. B번에 errant는 실수를 저지르는 이란 뜻이죠. 실수를 저지르는. 에러에서 나온 거야. 에러에서 나온 거죠. Errant. 그런데 어 그건 그냥 실수였어. 이런 말을 언제 쓸까? 남녀 관계에서는 불륜을 저지르는. 남녀 관계에서 불륜을 저지르는. Adultery 한 거죠. 그렇죠? 음. 행실이 좋지 못한, 행동이 잘못된, 뭐 이런, 이런 뜻으로 쓰이겠죠. 행실이 좋지 못한, 좋지 못한, 그렇죠? 행동이 잘못된. 음, 다 에러, 잘못했다 라는 얘기야. 음. Abortive는 유산된 이란 뜻이죠. 유산된. 특히 초기에 실패함이죠. 뭔가 시작을 할 때, 초기에 실패할 때를 abortive라고 합니다. Abortion이 낙태잖아. Abortion, 낙태. 낙태 언제? 초기에 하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abort 하면은 유산하다, 실패하다 이런 뜻이 되죠. Abort. 동사로 쓰이면 유산하다. 또 실패하다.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했어. 공부를 다 하고 나서 보니까 더 몰라. 이것을 fruitless라고 하죠. 열매가 없는. 그죠? 어, 그렇게 다 하고 나서 실패하면 fruitless. 초장에 실패하면 abortive, abort 이렇게 쓰는 거죠. 음.
뭐, 어, extinct는 뭐 멸종의라는 뜻이죠. 멸종의. die out이죠. die out. 없어졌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답은 A번. 음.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경고를 했으면 warning, 경고를 했죠. 그래서 경고를 하면 경고할 내용이 뒤에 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that절부터는 뭐예요? 여기서 뒤까지는 경고할 내용이겠죠. 그러면 당연히 경고하는 내용은 마이너스겠죠. 그런데 limit이 있단 말이야. Changing을 이루는 말이 있기 때문에 blank 안에는 긍정의 말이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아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긍정의 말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네요. 어, 파, positive, positive, 됐죠? 뭐 positive, 뭐 positive. 자, 얘는 긍정적인이란 말이 있죠. 긍정적인. 하지만 적극적인이란 말도 있죠. 그죠? 자, 세 번째, 실증적인이란 말이 있죠. 얘가 중요해요. 실증적인. 우리가 posi, positivism, positivism, positivism. 자, 얘를 뭐라 그래? 실증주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실증주의가 뭐냐? 눈으로 직접 보고 손으로 직접 만져서 확인이 될 때만 그것을 믿는 주의예요. 그러면 이런 실증주의는, 실증주의자들은 신을 믿겠어요? 안 믿겠죠. 눈이 안 보이잖아. 그죠? 어, 요거까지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음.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십일 번. 어, 그래서 십 번 잠깐만 내려줘. 십 번은 패턴이 아이씨 패턴이죠. 아이씨 패턴. Limit이 아이씨니까. 자, 십일 번.
자, 대부분의 여성들은 여전히 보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시간, 보통 spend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시간을 보내는 어떤 동작이 강조되는 거죠. 그래서 in이 생략되면서 ing를 쓰고요. 보통 대개는 다음에 이제 돈이 나오면 용도잖아. 돈이 어디 어디에 쓰다. 그래서 용도가 나오니까 on 명사로 주로 많이 쓰입니다. 이때 in은 뭐 생략 가능한 거 알죠? 그래서 여기 in이 생략됐죠. 음. 어, 누가 뭐 하는데 시간이나 돈을 허비하다, 소비하다, 낭비하다 이런 뜻이죠. 음. 대부분의 여성들은요, 더 많은 시간을 어디에 쓰고 있어요? Taking care of the children, 아이들을 돌보는데, cooking, 요리를 하는데, 그리고 cleaning house, 집을 청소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 뭐보다? 뭐보다? Than이네요. 그들의 남편보다. 자, 그러면 than 다음에 절이 오면 뒤에 있는 절을 완벽히 완벽하게 있는 것처럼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뒤에 요까지 그들의 남편보다 이러지 말고 끝까지 생략되어 있는 말까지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주는 게 제일 좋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제 그들의 남편이 blah blah 하는데 신경을 쓰는 것보다 이렇게 그들이 남편이 이런 거 하는데 신경을 쓰는 것보다 여성들이 더 많이 신경 쓴다라는 얘기죠. 음. 많은 working women들은, 일하는 여성들은 blank합니다. 왜냐하면 because 인과죠. 인과는 keeping이고 계속 이어져 나가는 거고 keeping은 P를 유발하죠. P를 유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아, 얘의 paraphrasing 달라는 얘기예요. 얘의 paraphrasing을 달라. 음. 자, because 이어 봅시다. 그들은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요. 여성들이겠죠. 그들이 have two full-time job.
두 가지 직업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 것처럼 보여. 왜? 하나의 직업은 뭐야? 직장에서 일을 하고, 하나는 집에서 일을 하고, 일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일하고 집에 오면 또 일해야 되고, 남자는 놀고. 그러면 여자들은 어떤 감, 감정이 생기겠어? 그 여자들의 감정은 어떻겠습니까? 를 생각해야겠죠. Resent, 불만, 분노가 가득하겠죠. 그쵸? 그래서 답은 C번이죠. Resent가 가득하다라는 얘기야. 이 full은 가득 차 있다라는 의미잖아. 그쵸? 음. 어, 그래서 답은 C번이고, 단어 좀 보면 B번에, B번에 어, reticent가 무슨 뜻일까요? 입이 무거운, 입이 무거운. 그래서 과묵함이죠. 그냥 이렇게 re, again이죠. T, 그냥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cent, t, reticent. 선을 보러 나갔어. 남자 여자가. 근데 얼굴만 쳐다보다가 tea, 차 한 잔 마시고. 그러니까 조금 이제 떨리고 어색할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얼굴 한번 쳐다보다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하고 다시 차를 마시고. 됐죠? 그러면서 차를 하도 마시고 트름만 하고 그런 상황이에요. 말은 안 하고 차만 마시는 상황. 과묵함이죠. 말이 없는 이런 뜻입니다. Reticent. 자, 다음에 어, reprimanded. 어, 델타 같은 경우는 여성이 비난받는 것은 아니잖아. 지금 비, reprimand가 비난하다잖아. 꾸짖다, 비난하다인데 얘가 델타로 들어가면 수동태, 델타가 들어가면 수동태잖아. 그러면 일하는 여성이 비난을 받는 거잖아요. 문맥상 답이 안 되겠죠? 그렇죠? 여성이 비난받는 건 아니니까. 자, 다음에 십이 번.
음. 뭐 십이 번은 단순히 뭐 단어 문제네요. 네, 어디야? 어? 껌껌하니까 졸려? 아니야. 자, blank는 medical examination of a dead person's body. 어떤 의학적인 조사래요. 무엇에 대한? 죽은 사람의 시신을 의학적으로 조사하는 건데, 뭐 단순히 단어 문제야. A is B라면서, 그죠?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조사하는 건 뭐냐? 죽은 사람의 몸을 의학적으로 조사하는 게 뭔지 그 단어를 달라는 얘기네, blank는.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Find out, 알기 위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그 또는 그녀가 죽었는지. 어, 단어가 뭘까요? 뜻이 사후의, 검시의 라는 뜻을 가진 에이번이죠. 사후의, 검시의, autopsy라고 하죠. 음. 이 post가 이후라는 뜻이고 mort, 엠오알티가 죽음이라는 어근이잖아요. 죽은 이후 다 에이원이네. 그쵸? 그래서 사후의, 검시의 이런 뜻이에요. 뭐 necropsy 이렇게도 쓰죠. Necropsy. 이 necro라는 게, necro가 얘가 시체라는 어근입니다. 시체, necro. 그래서 시체를 잘라서 보는 거예요. 어, 뭐, necropolis 같은 거. Necropolis가 뭘까? 공동묘지죠. 폴리스가 도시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시체가 있는 도시, 공동묘지죠. 음, necropsy. 또 necrophilia.
Phil이 to love의 뜻이거든요. 사랑한다는 얘기야. 시체를 사랑하네요. 시체와 성관계하기를 좋아하는 이란 뜻이에요. 시체하고 성관계 하는 걸 좋아하는 거. 일종의 pervert죠. 변태예요. 음. 시체와 성관계하기를 좋아하는, 얘는 공동묘지. 됐죠? 그래서 necropsy 뭐 이런 것들 다 부검이라는 뜻이야. 사후의, 검시의, 죽은 다음에 검, 저기 검사하는 거를 부검이라고 하잖아. 다 그래서 postmortem 다 부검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post diluvium, diluvium. 얘가 이제 노아의 홍수 이후의 사람을 얘기합니다. 노아의 홍수 이후의 사람 이나 노아의 홍수 이후의 물건. 그러니까 노아, 우리가 이제 교회 다니면 노아의 홍수를 알 거야, 그죠? 음. 그래서 대격변이 일어난 이후라는 뜻이야. 어, 얘의 반대말이 antediluvium인데 이 ante는 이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노아의 홍수 이전의, 그러니까 대홍수 이전의라는 뜻이죠. 얘가 이제 메타포로 어, 의미가 바뀌면 오래된, 오래된 구식의 어, 이런 뜻으로도 쓰이기, 쓰이게 되죠. 음. 십이 번 문제는 뭐 단순히 단어 문제입니다. 뭐 패턴은 P고. 검시, 부검의 뜻을 가진 단어를 달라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됐나? 자, 십삼 번까지만 합시다. 음. 자, 십삼 번. 별표하세요. 십삼 번 별표. 음. 자, 어, 십삼 번 같은 경우는 뭐 결과적으로 얘기하면은 RC blank 패턴이고요.
음, 많이 풀어봤지? 음. 자, 봅시다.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일부분이 되기를 원한다면, 무엇의? 문화적 대화의, 잘 따라오세요. 당신이 만약 문화적인 대화의 일부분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 다음에 하이픈으로 연결이 되어 있죠. 그 다음 거 먼저 읽을게. 당신은 can't wait, 기다려서.